오늘하루 시작합니다. 한국 시간 6일 0시 무렵부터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접속 오류가 발생했습니다. 엑스에는 인스타 오류가 실시간 트렌드로 등장했습니다. 페이스북의 경우 강제 로그아웃이 된 이후에 다시 로그인 시도시 로그인 할 수 없음 이란 안내가 뜨거나 비번이 틀려 재설정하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접속이 불가능했습니다. 접속 장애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, 영국, 캐나다 등 광범위한 지역에서 보고됐습니다. 메타의 서비스 중단은 2021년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왓츠앱 등이 6시간 이상 중단된 대규모 장애 이후 처음입니다. 접속 장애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으며 약 2시간 만에 복구됐습니다. 공교롭게도 이날은 총 17곳에서 미국 대선 후보 경선이 열리는 슈퍼 화요일이었습니다. 접속 장애에 대해 미 정부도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하루에 하나씩 기록이 역사가 되는 오늘하루 마칩니다.